사람들은 흔히 착하게 살면 좋은 일이 생길 것이라고 믿습니다. 정직하고 성실하며 남을 돕고 배려하면 결국에는 보상이 따른다는 말도 있죠. 하지만 착하기만 한 삶이 항상 좋은 결과를 가져오지는 않습니다. 세상은 착한 사람만을 위한 곳이 아니며 때로는 너무 착하기만 하면 손해를 보거나 이용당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착하게만 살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살펴보고 균형 잡힌 태도가 왜 중요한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착하게만 살면 첫 번째로 겪을 수 있는 문제는 이용당하기 쉽다는 점입니다. 착한 사람들은 타인의 부탁을 거절하기 어려워합니다. 직장에서 동료들이 자신의 업무를 떠넘길 때마다 착한 마음으로 도와주다 보면 정작 자신의 일에 집중할 시간을 빼앗기게 됩니다. 결국 다른 사람들은 그 착한 성격을 이용하여 점점 더 많은 부담을 주고 본인은 과로에 시달리게 되는 것입니다. 상대는 고마워하기보다는 이 사람은 부탁하면 다 들어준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 어느 순간 당연한 듯이 여기게 됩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족 구성원들이 착한 사람에게 집안일을 몰아주거나 자신의 필요를 최우선으로 요구하게 되면 결국 착한 사람만이 희생하게 됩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경계 설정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능력과 시간을 고려하여 거절할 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거절한다고 해서 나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부탁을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이기보다 자신의 일정과 상황을 고려하여 선택적으로 도와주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문제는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착한 사람들은 종종 타인의 기분을 먼저 배려하느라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지 않습니다. 누군가에게 상처받아도 화를 내기보다는 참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행동이 반복되면 결국 스트레스로 이어지고 심하면 우울감까지 느끼게 됩니다. 자신의 감정을 적절히 표현하지 못하면 오히려 인간관계에서 손해를 보게 되며 상대방에게도 자신의 불만을 알릴 기회를 잃게 됩니다. 오래 참다가 결국 폭발하는 경우도 많으며 이는 더 큰 갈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특히 가까운 인간관계에서 더욱 두드러지며 친구 관계나 부부 관계에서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자신의 기분을 모른 채 무심하게 행동하게 되고 결국 감정의 골이 깊어질 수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정중하면서도 분명하게 자신의 의견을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화를 할 때 나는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여 자신의 감정을 설명하는 방법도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이런 상황이 불편해라고 말함으로써 상대방이 자신의 감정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목표를 이루기 어려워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착한 사람들은 대개 타인을 배려하느라 자신의 목표를 뒷전으로 미루곤 합니다. 친구나 가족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해 자신의 꿈을 향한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경쟁이 치열한 사회에서 지나치게 착하기만 하면 중요한 기회를 놓칠 수도 있습니다. 승진 경쟁에서 동료를 배려하느라 자신의 능력을 충분히 어필하지 못하면 좋은 기회를 다른 사람에게 빼앗길 수 있습니다. 착함이 곧 능력 부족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지만 지나친 착함이 오히려 발전의 걸림돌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자기 주장 없이 타인의 의견을 따르다 보면 결국 자기 자신이 원하는 인생을 살기 어렵게 됩니다. 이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자신만의 목표를 명확히 설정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착한 태도를 유지하되 자신의 성장과 발전을 위한 시간을 확보해야 합니다. 필요할 때는 단호한 태도로 자신의 목표를 우선시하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네 번째로 타인과의 관계에서 오해를 살 수 있다는 점입니다. 착한 사람들은 대개 갈등을 피하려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자신의 의견을 명확하게 표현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태도는 오히려 상대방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동료가 잘못된 행동을 했을 때 이를 지적하지 않으면 상대방은 그것을 받아들여도 괜찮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결국 착한 사람이 속으로는 불만을 가지고 있지만 겉으로는 아무런 표현을 하지 않기 때문에 상대방이 이를 눈치채지 못하고 관계가 더욱 어긋날 수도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갈등을 피하기보다 건강한 소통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과의 의견 차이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자신의 생각을 솔직히 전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정중하지만 분명한 태도로 의견을 표현하면 불필요한 오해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문제들이 발생하는 이유는 착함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라 균형을 잡지 못한 착함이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선하고 배려심 있는 태도를 유지하면서도 필요할 때는 단호한 태도를 취할 필요가 있습니다. 거절해야 할 상황에서는 분명하게 거절하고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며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교에서도 중도라는 개념이 있듯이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균형 잡힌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야말로 바람직한 삶의 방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철학자 니체는 자신을 지키는 것은 착함의 일부다라고 말하며 착한 삶에도 자기 보호가 필요함을 강조했습니다. 결국 착하기만 한 삶이 아닌 지혜롭고 단호한 태도를 함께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타인을 배려하되 자신의 권리도 지킬 줄 알고 남을 돕되 이용당하지 않는 선을 유지하며 착함과 단호함의 균형을 맞출 때 비로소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착하기만 한 삶이 아니라 현명하게 착한 삶을 살아가는 방법을 고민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착함과 단호함을 함께 가질 때 진정으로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